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콩팥은 쉬지 않고 일하고 있습니다. 하루 종일 혈액을 걸러내고 노폐물을 배출하면서요. 그런데 문제는 이겁니다. 우리가 몸에 좋다고 믿고 매일 아침 습관처럼 드시는 그 꿀 한 숟가락이 콩팥을 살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늙게 만들고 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대부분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설탕 안 먹고 꿀만 먹으니까 괜찮다고요. 근데 제가 실제로 추적 관찰한 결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똑같이 꿀을 드시는데 어떤 분은 몸 상태가 점점 좋아지고 콩팥 수치가 안정됐어요. 그런데 어떤 분은 눈에 띄게 나빠지면서 부종이 심해지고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더라고요. 처음엔 저도 이상했습니다. 똑같은 천연 꿀인데 왜 이런 차이가 나는 걸까요? 아직 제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이 계신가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소중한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하나하나 습관을 들여다봤습니다. 꿀의 종류를 봤고요. 먹는 시간대도 확인했고요. 함께 먹는 음식도 체크했습니다. 그리고 발견했어요. 차이는 꿀 자체가 아니라 꿀과 함께 먹은 그것, 그리고 먹는 방식에 있었다는 거예요. 두부 한 모 드시고 바로 꿀물 드시는 분, 뜨거운 물에 꿀 타서 마시는 분, 꿀물 마시고 오 분 만에 커피 드시는 분, 생마늘을 꿀에 바로 재워서 드시는 분, 이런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콩팥에는 엄청난 부담으로 쌓이고 있었던 겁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지금까지 당연하게 믿어왔던 꿀 상식이 왜 반은 맞고 반은 위험한지 분명히 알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오늘 당장 바꿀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까지 알려드린다는 겁니다. 요즘 아침마다 얼굴이 붓거나 밤에 화장실 자주 가시는 분 계신가요? 피곤한데 이유를 모르겠고 몸이 무겁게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정보가 될 겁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 정보는 들어도 실천이 어렵다고 하세요. 그런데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거창한 게 아닙니다. 음식 조합 하나만 바꿔도 되고요. 꿀물 온도만 조절해도 되고요. 먹는 순서만 바꿔도 효과를 느낄 수 있어요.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분들 중에서 작은 습관 하나만 고쳤는데 몇 주 만에 몸이 확 가벼워졌다고 말씀하신 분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그분들 이야기도 오늘 영상에서 하나씩 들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콩팥은 한번 나빠지면 회복이 정말 어렵습니다. 간처럼 재생이 잘 되는 장기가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이 순간 예방하는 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오늘부터 조금씩이라도 바꿔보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 건강을 지키는 작은 시작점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평소 꿀을 어떻게 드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제가 상담하면서 가장 마음 아팠던 경우가 있습니다. 지인의 어머님 이야기인데요. 정말 건강에 신경 쓰시는 분이셨어요. 아침마다 미지근한 물에 꿀을 타서 드시고요. 그 뒤에 꼭 두부나 마늘을 챙겨 드셨습니다. 본인은 남들보다 건강관리 잘한다고 늘 자부하셨거든요. 주변 분들한테도 꿀이 얼마나 좋은지 늘 말씀하시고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을 받으셨대요. 아침에 일어나면 눈이 평소보다 많이 붓고요. 밤에 잠을 자다가 두세 번씩 화장실을 가게 되더래요. 처음엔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셨어요. 주변 분들도 다들 나이 들면 그렇다고 하시니까요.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몸이 점점 더 무거워지고 피곤한 느낌이 가시질 않더래요. 오후만 되면 다리가 퉁퉁 붓고요. 양말 자국이 깊게 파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평소 생활 습관을 하나하나 여쭤봤습니다. 어떤 걸 드시는지요? 언제 드시는지요? 어떤 순서로 드시는지. 그랬더니 패턴이 보이더라고요. 아침에 꿀물 드시고 바로 이어서 두부를 드시는 거예요. 그것도 거의 매일요. 가끔은 생마늘을 꿀에 담가서 바로 드시기도 하시고요. 저는 그 순간 알았습니다. 문제가 뭔지요. 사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이해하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꿀 자체가 나쁜 게 아니라 함께 먹는 조합과 타이밍이 문제였거든요. 제가 그분께 조합을 조금만 바꿔보자고 말씀드렸어요. 두부 드시는 날은 꿀을 최소 두 시간 뒤에 드시고요. 생마늘은 충분히 숙성시킨 뒤에 드시라고요. 그리고 꿀물 온도도 확인해 보니까 너무 뜨거웠어요. 거의 끓는 물에 가까운 온도였거든요. 그렇게 몇 가지만 바꿨을 뿐인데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 달쯤 지나니까 아침에 붓는 게 확실히 줄어들었대요. 그리고 두 달쯤 되니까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도 줄고요. 낮에 느껴지던 피곤함도 많이 사라졌다고 하시더라고요. 본인이 제일 놀라셨어요. 이렇게 작은 걸 바꿨을 뿐인데 몸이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는 게요. 또 다른 분 이야기도 해드릴게요. 칠십삼 세 되시는 강순자님이신데요. 이분은 정말 꿀을 사랑하시는 분이었어요. 하루에 꿀을 서너 숟가락씩 드셨거든요. 아침에 한 숟가락, 점심 먹고 한 숟가락, 저녁에 또 한 숟가락, 자기 전에도 한 숟가락이요. 그리고 꿀물 마시고 나서 바로 커피를 드시는 습관이 있으셨어요. 본인은 천연재료니까 많이 먹어도 괜찮다고 생각하셨던 거죠. 근데 이분도 비슷한 증상을 겪으셨어요. 온몸이 자주 붓고요. 소변 색깔이 평소보다 진하고요. 가끔 허리 쪽이 묵직하게 아프다고 하셨어요. 제가 여쭤봤죠. 하루에 꿀을 얼마나 드시냐고요? 그리고 꿀물 마시고 나서 뭘 드시냐고요? 그랬더니 아까 말씀드린 그 패턴이 나오더라고요. 저는 이분께도 같은 조언을 드렸습니다. 꿀은 하루 한 숟가락이면 충분하다고요. 그리고 꿀물 마시고 나서 최소 한 시간은 커피를 참으시라고요. 처음엔 힘들어하셨어요. 평생 그렇게 드셔왔는데 갑자기 바꾸려니 쉽지 않으셨던 거죠. 근데 한 가지씩 천천히 바꿔나가셨어요. 그리고 석 달쯤 지나서 연락이 왔는데요. 목소리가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몸이 정말 가벼워졌다고요. 붓는 것도 거의 없어졌고요. 허리 통증도 많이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때 이분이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나요. 좋은 것도 많이 먹으면 독이 될 수 있다는 걸 이제야 알았다고요. 이런 중요한 정보가 더 많은 분들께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부탁드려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그래야 더 많은 분들이 이 정보를 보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주변에 꿀을 자주 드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지금까지 몰랐던 꿀의 위험한 조합을 정확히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배울 수 있다는 거고요. 세 번째는 콩팥을 지키는 새로운 꿀 활용법까지 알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절대 중간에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봐주세요. 여러분 중에도 비슷한 경험 하신 분 계실 거예요. 건강하려고 매일 챙겨 먹는데 오히려 몸이 안 좋아지는 느낌 받으신 적 있으시죠? 그게 바로 잘못된 조합 때문일 수 있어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콩팥을 늙게 만드는 습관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콩팥을 괴롭히는 습관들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건 정말 많은 분들이 하시는 실수예요. 바로 두부와 꿀을 가까운 시간에 먹는 습관입니다. 아침에 담백하게 두부 한 모 드시고요. 그 뒤에 건강을 위해 꿀물 한 잔 드시는 분들 정말 많으세요. 칫솔질 안 하는 것처럼 가볍게 여기는데요. 이게 콩팥한테는 엄청난 부담이 됩니다. 왜 그런지 설명해 드릴게요. 두부는 단백질 덩어리예요. 그리고 그 안에는 단백 응고 성분이 들어있거든요. 특히 간스로 만든 두부는 더 그렇고요. 여기에 꿀의 당 성분이 바로 들어가면 체내에서 특정한 결합 반응이 일어나요. 이게 소화 과정에서 콩팥의 여과 부담을 높이는 겁니다. 국내 식품영양 연구 자료를 보면요. 단백 응고 성분과 당류가 짧은 시간 안에 결합하면 체내 여과 시스템에 부담을 준다는 보고가 있어요. 특히 노년기에는 이 부담이 더 커진다고 합니다. 콩팥 기능이 젊을 때보다 이미 떨어져 있는 상태니까요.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역기 팔 세 박영수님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이분은 아침마다 두부를 드셨고요. 드시고 나서 바로 꿀물을 마셨어요. 건강식으로 시작한 거죠. 근데 몇 달 지나니까 아침마다 얼굴이 심하게 붓기 시작했어요. 특히 눈 주변이요. 그리고 오후만 되면 다리가 퉁퉁 붓고요. 양말 벗으면 자국이 한참 동안 안 사라지더래요. 제가 이분께 두부 드신 날은 꿀을 최소 두 시간 뒤에 드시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가능하면 두부는 점심이나 저녁에 드시고 아침엔 다른 단백질 섭취하시라고요. 이분이 그대로 실천하셨는데요. 한 달 만에 부종이 확 줄어들었어요. 본인도 깜짝 놀라셨죠? 그럼 어떻게 드셔야 할까요? 두부를 드셨다면 최소 두 시간은 기다렸다가 꿀을 드세요. 소화가 어느 정도 된 뒤에 먹는 게 좋아요. 그리고 속이 더부룩한 날에는 아예 꿀 섭취를 쉬는 것도 방법입니다. 몸 상태를 보면서 조절하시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도 혹시 두부 먹고 바로 꿀 드신 적 있으세요? 있으시다면 오늘부터라도 시간 간격을 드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습관은 뜨거운 물에 꿀을 타 마시는 겁니다. 이것도 정말 흔한 실수예요. 특히 추운 아침에 따뜻한 꿀물 한 잔 마시면 좋잖아요. 근데 문제는 온도예요. 꿀은 열에 정말 약합니다. 사십 도만 넘어가도 꿀 속에 있는 유효 성분들이 급격하게 파괴되기 시작해요. 효소도 죽고요. 비타민도 날아가고요. 우리 몸에 도움되는 성분들이 다 사라지는 거죠. 그럼 남는 건 뭐냐? 그냥 당분만 남아요. 국내외 식품가공 연구를 보면요. 꿀을 사십 도 이상에서 가열하면 유효 성분이 절반 이상 줄어든다고 나와 있어요. 육십 도 이상이면 거의 다 파괴되고요. 그럼 뜨거운 물에 타 마시는 건 그냥 설탕물 마시는 거랑 비슷해지는 겁니다. 칠십이 세 김정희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매일 아침 물을 팔팔 끓여서 거기다 꿀을 타 드셨어요. 따뜻한 게 몸에 좋다고 생각하셨던 거죠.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속이 자주 쓰리고요. 피로감이 계속 느껴지고요.
입맛도 없어지더래요. 혈당도 조금씩 올라가기 시작했고요. 제가 물어봤죠. 꿀물을 어떻게 만드시냐고요? 그랬더니 끓인 물에 바로 타신다는 거예요. 저는 즉시 중단하시라고 했어요. 그리고 미지근한 물에 타드시라고요. 손등에 떨어뜨렸을 때 따뜻하다고 느껴지는 정도면 적당하다고 알려드렸습니다. 이분이 온도만 바꿨는데요. 한 달도 안 돼서 속쓰림이 사라졌어요. 그리고 몸도 한결 가벼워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온도 하나만 바꿔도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끓인 물은 절대 피하세요. 물을 끓였다면 충분히 식혔다가 쓰시고요. 대략 사십 도 이하. 손으로 만졌을 때 미지근하다 싶으면 적당히, 체온보다 살짝 따뜻한 정도요. 온도계 있으시면 재보는 것도 좋고요. 없으시면 손등에 떨어뜨려 보세요. 뜨겁다고 느껴지면 안 돼요. 여러분은 꿀물 만들 때 온도 어떻게 하시나요? 혹시 너무 뜨겁게 드시진 않으셨나요? 세 번째는 꿀물 마시고 바로 커피 드시는 습관입니다. 이것도 정말 많은 분들이 하세요. 아침에 꿀물 한 잔 마시고요. 그 뒤에 바로 커피 한 잔 드시는 거죠. 입맛도 개운하고 좋잖아요. 근데 이게 콩팥한테는 최악이에요. 카페인은 콩팥에 즉각적인 부담을 줍니다. 특히 이뇨작용이 강하거든요. 소변을 자주 만들어내면서 콩팥을 계속 움직이게 해요. 그런데 여기에 꿀에 당분까지 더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콩팥이 두 가지 일을 동시에 처리해야 하는 거예요. 전분 걸러내면서 동시에 카페인 배출하고요. 국외 노년 영양 연구를 보면요. 카페인의 과도한 이뇨작용이 장기의 피로를 유발할 수 있다고 나와 있어요. 특히 육십 대 이상에서는 이 영향이 더 크다고 합니다. 콩팥이 쉴 틈 없이 일하게 되는 거거든요. 칠십 세 이종만님 사례예요. 이분은 꿀물 마시고 오 분도 안 돼서 커피를 드셨어요. 그것도 진하게요. 그랬더니 밤에 화장실을 너무 자주 가시는 거예요. 한밤에 서너 번씩. 잠을 제대로 못 주무시니까 낮에 피곤하고요. 집중력도 떨어지고. 제가 이분께 꿀물과 커피 사이에 최소 한 시간은 간격을 두시라고 했어요. 가능하면 두 시간이면 더 좋다고요. 이분이 처음엔 힘들어 하셨어요. 커피 생각이 너무 난다고요? 근데 참으셨어요. 그랬더니 일주일 만에 야간요가 확 줄었어요. 한 달 지나니까 하룻밤에 한 번 정도만 가시게 됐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꿀물 드시고 나서 최소 한 시간은 기다렸다가 커피 드세요. 그리고 아침 공복의 커피는 특히 조심하셔야 해요. 위에도 안 좋고요. 콩팥에도 부담이에요. 가능하면 아침 식사 후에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여러분은 꿀물 마시고 나서 얼마나 기다렸다가 커피 드시나요? 바로 드시진 않으시죠? 네 번째는 생마늘 꿀절임이에요. 요즘 건강식으로 정말 인기 많죠? 마늘을 꿀에 담가서 먹으면 면역력에 좋다고 해서 많이들 드세요. 근데 여기에도 함정이 있어요. 문제는 숙성이에요. 생마늘을 바로 꿀에 담가서 며칠 만에 먹으면 자극이 너무 강해요. 마늘의 알리신 성분이 그대로 살아있거든요. 이게 위장에도 자극을 주지만 콩팥에도 부담이 됩니다. 국내 식생활 연구를 보면요. 강한 자극성 식품은 장기로 가는 혈류 분산을 유발할 수 있다고 나와 있어요. 쉽게 말하면 콩팥으로 가야 할 피가 제대로 안 가는 거죠. 그럼 콩팥 기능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육십오 세 박상호님 경우를 보면요. 이분은 생마늘을 꿀에 담갔다가 일주일 만에 드셨어요.
그것도 아침 공복에요. 그랬더니 온몸이 붓기 시작했어요. 특히 손발이요. 반지가 안 빠질 정도로 손이 붓고요. 신발이 작게 느껴질 만큼 발이 부었어요. 제가 이분께 마늘은 반드시 익히거나 충분히 숙성하시라고 했어요. 최소 한 달은 재워야 한다고요. 그리고 가능하면 익혀서 드시는 게 더 좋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분이 그대로 하셨는데요. 부종이 점점 가라앉더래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마늘을 꿀에 재울 거면 최소 한 달은 숙성하세요. 급하게 만든 절임은 절대 피하시고요. 그리고 가능하면 마늘은 살짝 익혀서 드시는 게 더 안전해요. 생으로 드시려면 정말 소량만 드세요. 혹시 여러분도 바로 담근 마늘 꿀절임 드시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부터 충분히 숙성시켜서 드세요. 다섯 번째는 양입니다. 좋은 것도 많이 먹으면 독이 돼요. 꿀도 마찬가지예요. 천연이니까 많이 먹어도 괜찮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절대 그렇지 않아. 꿀도 결국은 당분이에요. 아무리 천연이라고 해도 과하면 혈당 올리고요. 콩팥에 부담 줘요. 특히 노년기에는 당 대사 능력이 떨어져 있잖아요. 그 상태에서 꿀을 과하게 먹으면 콩팥이 감당을 못해요. 국내 노년기 당 대사 연구를 보면요. 과도한 당 섭취는 콩팥의 여과 기능에 직접적인 부담을 준다고 나와 있어요. 특히 육십 대 이상에서는 하루당 섭취량을 엄격하게 관리해야 한다고 합니다. 칠십사 세 최영자님 이야기예요. 이분은 꿀을 정말 좋아하셨어요. 하루에 대여섯 숟가락씩 드셨거든요. 아침에 두 숟가락, 점심에 한 숟가락, 저녁에 또 두 숟가락, 자기 전에 한 숟가락이요. 그렇게 드시다 보니까 몸이 점점 무거워지고요. 피로감이 가시질 않더래요. 제가 이분께 하루 한 숟가락만 드시라고 했어요. 많아야 두 숟가락이라고요. 처음엔 너무 적다고 하셨어요. 근데 양을 줄이고 나니까 몸이 정말 가벼워졌다고 하시더라고요. 두 달 만에 체중도 줄고요. 붓기도 빠지고요. 피로감도 사라졌어요. 그럼 얼마나 드셔야 할까요? 하루 한 숟가락이면 충분합니다. 티스푼으로 하나요? 많이 드시고 싶어도 참으세요. 그리고 큰 숟가락으로 떠먹는 습관은 꼭 고치세요. 작은 숟가락 쓰시는 게 좋아요. 여러분은 하루에 꿀을 얼마나 드시나요? 혹시 너무 많이 드시진 않으세요? 이렇게 다섯 가지 습관을 말씀드렸는데요. 이게 전부 콩팥을 늙게 만드는 요인들이에요. 작은 습관 같지만 매일 반복되면 정말 큰 문제가 됩니다. 지금부터라도 하나씩 고쳐나가시길 바라요. 이제 콩팥을 괴롭히는 습관은 다 알았으니까요. 다음으로는 콩팥을 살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꿀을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이제 본격적으로 콩팥을 편안하게 만드는 꿀 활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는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배웠다면요. 이제부터는 해야 할 것들을 배우는 거예요. 첫 번째로 알려드릴 건 꿀물 만드는 올바른 방법입니다. 꿀은 조합도 중요하지만 순서가 정말 중요해요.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하실 일은 물 한 잔 마시는 거예요. 그냥 미지근한 물이요. 이게 콩팥을 깨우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 물을 마시고 나서 삼십 분 정도 기다리세요. 그 사이에 세수하시고요.
간단하게 스트레칭 하시고요. 그런 다음에 꿀물을 준비하시는 거예요. 미지근한 물 이백 밀리리터 정도 준비하시고요. 거기에 꿀을 한 숟가락 넣으세요. 그리고 천천히 저어서 녹이세요. 여기서 중요한 건 천천히 마시는 거예요. 급하게 들이켜지 마시고요. 한 모금씩 천천히 음미하면서 드세요. 그래야 몸이 꿀의 성분을 제대로 흡수할 수 있어요. 급하게 마시면 위장에 부담만 주고 효과는 반감돼요. 꿀물을 다 드셨으면 또 삼십 분 정도 기다리세요. 그 뒤에 아침 식사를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순서를 지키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콩팥이 꿀을 처리할 시간을 주는 거거든요. 아침 시간이 바쁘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이것만큼은 여유 있게 하시는 게 좋아요. 삼십 분이 아깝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삼십 분이 여러분 콩팥 건강을 지켜주는 시간이에요. 조금 일찍 일어나시는 게 어떨까요? 여러분은 아침에 시간 여유 있게 꿀물 드실 수 있으세요? 바쁘더라도 한번 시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알려드릴 건 계피와 꿀의 조합입니다. 계피는 혈류 흐름을 돕는 훌륭한 재료예요. 특히 말초 혈관까지 피를 잘 돌게 해주거든요. 여기에 꿀을 더하면 시너지 효과가. 근데 여기서도 주의할 점이 있어요. 계피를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요. 계피 가루로 한 꼬집이면 충분해요. 손가락으로 집었을 때 아주 조금만요. 많이 넣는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오히려 간에 부담을 줄 수 있거든요. 꿀물에 계피를 조금 넣고요. 잘 저어서 드세요. 이것도 미지근한 온도에서요. 뜨겁게 하면 안 돼요. 계피의 유효 성분도 열에 약하거든요. 그리고 이건 매일 드시는 것보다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가 적당해요. 과하면 부담이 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좋다고 매일 드시면 오히려 역효과 날 수 있어요. 적당한 간격을 두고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혹시 계피 사용해 보신 적 있으세요? 없으시다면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도 좋아요. 세 번째는 사과식초와 꿀의 조합입니다. 사과식초는 장 환경을 개선하는데 정말 좋아요. 장이 건강해야 콩팥도 편안해지거든요. 장과 콩팥은 서로 영향을 많이 주고받아요. 사과식초를 쓸 때는 반드시 희석해야 해요. 원액 그대로 마시면 절대 안 돼요. 위벽이 손상될 수 있거든요. 물 한 컵에 사과식초 한두 큰술 정도 넣으시고요. 거기에 꿀을 조금 넣어서 드세요. 이것도 아침 공복보다는 식후에 드시는 게 좋아요. 공복의 식초는 위에 자극이 될 수 있거든요. 점심이나 저녁 먹고 삼십 분 뒤에 드시면 적당해요. 소화도 돕고요. 장 환경도 개선되고요. 콩팥 부담도 덜어줘요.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속이 예민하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해요. 평소 속이 자주 쓰리거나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사과 식초를 피하시는 게 좋아요. 본인 몸 상태를 먼저 확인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속이 예민한 편이세요? 아니시라면 사과 식초 한번 시도해보세요. 네 번째는 꿀과 견과류의 조합입니다. 견과류는 좋은 지방과 단백질이 풍부해요. 여기에 꿀을 조금 곁들이면 영양균형이 정말 좋아져요. 특히 호두나 아몬드가 좋아요. 견과류 한 줌 정도 준비하시고요. 거기에 꿀을 살짝 뿌려서 드세요. 이건 간식으로 드시면 좋아요. 오후 삼 시쯤이 적당하고요.
공복에 드시는 것보다 식사 중간에 드시는 게 좋아요. 여기서도 양 조절이 중요해요. 견과류도 많이 먹으면 칼로리가 높아지고요. 소화 부담도 돼요. 한 줌이면 충분해요. 손바닥에 가볍게 올릴 정도요. 그리고 꿀도 살짝만 뿌리세요. 흥건하게 바르지 마시고요. 견과류는 콩팥에도 좋지만 혈관 건강에도 좋아요. 꾸준히 드시면 전체적인 몸 상태가 좋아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평소 견과류 드시나요? 꿀과 함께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섯 번째는 꿀과 생강의 조합입니다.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요. 혈액순환을 도와줘. 특히 손발이 찬 분들한테 좋아요. 여기에 꿀을 더하면 효과가 배가 돼요. 생강을 얇게 썰어서 미지근한 물에 우려내세요. 너무 진하게 우리지 마시고요. 연한 색이 나올 정도면 충분해요. 거기에 꿀을 한 숟가락 넣고 저어서 드시면 돼요. 이것도 매일 드시는 것보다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가 적당해요. 생강도 자극이 있는 식품이거든요. 너무 자주 드시면 위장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특히 속이 약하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해요. 그리고 저녁보다는 아침이나 점심에 드시는 게 좋아요. 생강이 몸을 활성화시키는 효과가 있어서요. 저녁에 드시면 잠이 안 올 수도 있어요. 생강차 좋아하시나요? 꿀을 넣어서 드시면 더 좋아요. 여섯 번째는 꿀과 레몬의 조합입니다. 레몬은 비타민이 풍부하고요. 해독작용도 있어요. 콩팥의 노폐물 배출을 도와주거든요. 여기에 꿀을 더하면 맛도 좋고 효과도 좋아요. 레몬 반 개 정도 즙을 짜서요. 미지근한 물에 넣으세요. 거기에 꿀을 한 숟가락 넣고 잘 섞어서 드시면 돼요. 이건 아침에 드시면 좋아요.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거든요. 근데 레몬도 산성이 강해요. 그래서 치아 건강을 위해 빨대로 드시는 걸 추천해요. 직접 마시면 치아 에나멜이 손상될 수 있어요. 그리고 마시고 나서 물로 입을 헹구시는 것도 좋아요. 이가 약하신 분들은 레몬을 조금만 넣으세요. 너무 시면 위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본인 몸 상태에 맞춰서 양을 조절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레몬 좋아하세요? 꿀과 함께 드시면 건강에 더 좋아요. 일곱 번째는 타이밍입니다. 꿀을 언제 먹느냐가 정말 중요해요. 아무 때나 먹는 게 아니라 적절한 시간에 먹어야 효과가 있어요. 가장 좋은 시간은 아침 공복이에요. 잠에서 깨고 삼십 분 뒤쯤이 적당하고요. 이때 꿀물을 마시면 하루 종일 에너지가 안정적으로 유지돼요. 그리고 운동 후에도 좋아요. 가벼운 산책이나 운동 끝나고 꿀물 한 잔 드시면 회복에 도움이 돼요. 피해야 할 시간도 있어요. 자기 직전은 피하세요. 당분이 들어가면 혈당이 올라가면서 잠을 방해할 수 있어요. 그리고 식사 직후도 피하시는 게 좋아요. 소화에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타이밍만 잘 지켜도 꿀의 효과를 배로 느끼실 수 있어요. 본인한테 맞는 시간을 찾아보세요. 여러분은 주로 언제 꿀을 드시나요? 타이밍도 한번 조절해보세요. 이렇게 일곱 가지 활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이것만 잘 지켜도 콩팥 건강이 정말 좋아질 거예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드니까요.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꿀은 정말 좋은 식품이에요.
천연 영양소가 풍부하고요. 우리 몸에 여러 가지로 도움이 되죠. 근데 핵심은 이거예요. 꿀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믿어왔던 방식이 문제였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짚어볼게요. 첫째, 두부와 꿀을 가까운 시간에 먹지 마세요. 최소 두 시간은 간격을 두셔야 해요. 둘째, 뜨거운 물에 꿀을 타지 마세요. 미지근한 온도가 최적이에요. 셋째, 꿀물 마시고 바로 커피 드시지 마세요. 최소 한 시간은 기다리셔야 해요. 넷째, 생마늘 꿀절임은 충분히 숙성시켜서 드세요. 급하게 만든 건 콩팥의 부담이에요. 다섯째, 양을 조절하세요. 하루 한 숟가락이면 충분해요. 좋다고 많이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됩니다. 잘못된 방식으로 꿀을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콩팥은 점점 지치고요. 부종이 생기고요. 밤에 화장실 자주 가게 되고요. 피로감이 쌓이고요. 결국 콩팥 기능이 떨어져요. 한번 나빠진 콩팥은 회복이 정말 어렵다는 거 아시죠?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콩팥이 훨씬 편안해지고요. 부종이 줄어들고요. 밤에 푹 주무실 수 있고요. 낮에 활력이 넘치고요. 전체적인 건강 상태가 좋아져요. 이게 바로 작은 습관의 차이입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내일 아침 꿀물 온도를 확인해 보세요. 손등에 떨어뜨려서 따뜻하다 싶으면 적당해요. 뜨겁다 싶으면 더 식히세요. 이것만 바꿔도 큰 차이가 나요. 두 번째, 꿀 먹는 양을 체크해 보세요. 하루에 한 숟가락 이상 드시고 계시다면 줄이세요. 작은 티스푼으로 하나면 충분해요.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세 번째, 두부나 커피와의 시간 간격을 두세요. 같은 시간대에 드시고 계셨다면 오늘부터 간격을 벌리세요. 최소 한 시간, 가능하면 두 시간이요. 이것만으로도 콩팥 부담이 확 줄어들어요. 이 세 가지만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 한꺼번에 다 바꾸려고 하지 마시고요. 하나씩 천천히 바꿔나시면 돼요. 중요한 건 꾸준히 하는 거예요. 하루 이틀 하고 그만두면 소용없어요. 습관으로 만드셔야 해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 아직 안 하셨다면 지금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그래야 다음 영상 올라올 때 바로 알림 받으실 수 있어요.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여러분 이야기 들려주세요. 오늘 영상 보시고 어떤 부분이 가장 공감되셨나요? 혹시 비슷한 경험 있으셨나요? 아니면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다 읽어보고요. 다음 영상 주제로도 반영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꿀 자주 드시는 분들 계시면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부모님께도 보여드리시고요. 친구분들한테도 알려주세요. 건강 정보는 나눌수록 좋은 거니까요. 한 분이라도 더 건강해지실 수 있다면 그게 제일 보람된 일이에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아요. 매일매일 작은 습관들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오늘 배운 내용들 꼭 실천해 보시고요. 꾸준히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콩팥 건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